후구들의 소통 상훈이님께서 전달하셨습니다.
흑바님, 아직 축하할 단계는 아니지만 축하드립니다. 얼른 수익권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. 형님, 저 흑반이 이미 수익권입니다. 감사합니다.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1240원, 1240원 한번 지지받았고 한 번 더 지지받으면 위로 뚫고 지붕 뚫고 하이킥! 하이킥입니다. 1476원, 그게 저항선인데 1476원 뚫으면 1976원까지 2000원까지 갑니다. 형님들. 와, 고맙습니다. 자, 축하드립니다. 이 속도면 이번 달 안에 전고 2,500원까지 돌파할 것 같다. 8월달까지는 그냥이고 9월에 찐상승, 진짜 찐상승이 기대될 것 같다. 그렇게 전달하셨습니다. 형님 말씀 참조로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소중한 말씀 감사드립니다.